샘플들이었습니다. 우리 네, 이 팀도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우리 캐릭터도 보니까 얼추 확정이 된 것으로 제가 이해를 해서 네, 멜로디 부분이 상당히 좀 네, 서로 상의를 해서 풀어가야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다 같이 네, 우리 N2 양팀 3명 네, 우리 큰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Thank you. 좋습니다. 자, 시간이 많이 됐지만 그냥 쭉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번에는 눈부시죠. 네, 눈부시죠 팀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변수정량이죠. 네, 오케이. 네, PPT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Hello Dream 감동적인 스토리 팀이었습니다. 박수로 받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제작할 동화의 제목은 헬로우 드림입니다. 동화에는 크게 4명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주인공인 태호는 8세이며 자존감이 무척 낮고 용기가 부족하지만 악기를 잘 다루고 음악에 소질이 있습니다. 강아지인 드림이는 발랄하고 활기차며 태호의 노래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태호에게 용기와 자신감을 북돋아주는 역할입니다. 지은이는 태호와 같은 반인 학생으로 8세이며 태호와는 달리 자존감이 높고 용기가 뛰어날 뿐만 아니라 피아노를 잘 치며 재능이 있습니다. 태호와 지은이의 담임 선생님은 30세이시며 책임감이 있으시고 불의를 참지 못하는 성격으로 정했습니다. 또한 자신의 학생들을 매우 좋아하며 태호에게 꿈에 대한 용기를 주고 싶어합니다. 다음으로는 등장인물의 특징을 살려 캐릭터를 그려보았습니다. 캐릭터는 저희가 앞으로 더 많이 토의해 수정할 예정입니다.
저희는 동화를 제작할 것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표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표지를 통해 아이들에게 흥미를 부여하고 읽고 싶다는 생각이 들도록 하기 위해 참고할 만한 자료를 다음과 같이 조사하였습니다. 강아지가 등장인물로 나오기 때문에 표지에 강아지 그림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참고해 어떤 식으로 캐릭터와 표지를 그릴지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배경을 연출하기 위해 저희가 필요한 장면을 자료조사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태호와 지은이가 꿈에 대해 발표하는 장면은 교실 앞쪽에 위치한 칠판을 중점으로 연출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태호와 선생님이 상담을 하는 장면은 상담실에서 선생님과 태호가 앉아있는 모습을 보여드릴 것입니다. 세 번째로 태호와 지은이가 각자 전봇대에 붙어있는 연주의 포스터를 보는 장면은 다음과 같이 연출될 예정입니다. 네 번째로 태호가 집 안에서 기타를 치고 있는 장면은 태호의 방이 이와 비슷할 것 같습니다. 장면 5에서 11까지는 사진과 같이 각 장면을 이해하기 쉽게 포인트를 중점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장면 5는 창문을 통해 태호와 드림이가 서로의 모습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장면 6은 태호와 드림이가 언덕과 공원에서 공놀이를 하는 모습입니다. 장면 7은 태호와 드림이가 밤하늘을 바라보며 뒷마당에서 고민을 털어놓는 모습입니다. 장면 8은 도로 위에서 드림이가 태호의 악보를 물고 뛰어가는 모습을 연출하기 위해 드림이를 클로즈업할 예정입니다. 장면 9는 태호가 드림이를 따라서 무대에 올라가 태호의 시점으로 관객들을 보여주며 노래를 부르는 것입니다. 장면 10은 태호의 노래에 매료되어 관객들이 박수를 치는 장면으로 배경 없이 여러 개의 손들이 크게 등장하며 효과음을 삽입할 것입니다. 마지막 장면 11은 태호가 TV 속 안에서 1등이 된 소감을 이야기하는 모습입니다.
이번 주는 동화를 제작하기에 앞서 어떻게 그릴지 논의하며 자료를 많이 찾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눈부시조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thank you 눈부시죠. 네, 박수를 보냅니다. 우리 이 팀은 굉장히 작품을 동화책으로 목표를 두고 있는데 정말 단편 영화나 애니메이션을 만들 정도로, 네, 다른 그 각도로 만들 수 있을 정도로 그 장면 묘사, 사진 묘사가 상당히, 네, 좋았습니다. 네, 우리 구체적인 그 소개 아주 훌륭했고요. 캐릭터 수정해 나가면서 쭉 네, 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우리 잠깐 쉬었다가 우리 나머지 두 팀 짧은 게 두 개가 있긴 한데, 네, 잠깐 쉬었다가 이어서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see you soon.